제가 식물을 좋아해서 지금 많이 키우고 있습니다. 키우고 있는 것 중에서 눈을 돌리게 된 거고요. 뭐 특별히 식물이고 인체고 뭐 따지진 않고요. 제가 그때그때 생각하는 거에 맞는 주제들을, 소재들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뭐 이렇게 제대로 이렇게 식물만 놓고 전시를 한 건 사실 처음이라서요. 그전에는 신체 작업하고 다른 작업들하고 이제 같이 조금씩 섞여서 했었는데 지금은 같이 이렇게 해보니까 저도 새롭고요, 사실은. 좀 얼떨떨합니다. 지금 현대 작가들은 어쨌든 특히 저처럼 이렇게 사진을 이용해서 그릴 수 없는 작가, 밖에 없는 작가들은 그 프레임 속에 좀 갇힌다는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근데 그게 부정적인 의미일 수도 있지만 저에게는 그게 어떤 보이지 않는 부분이라고 어떤 상상의 공간으로 생각이 됐고요. 식물을 제가 키워서 직접 그걸 촬영을 해서 그리기 때문에 사실은 전체적인 나와 있는 부분 외에 잘린 부분들이 저에게는 더 관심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그리고는 있지만 이게 어떤 상황에 있었고 어떤 모습으로 내가 키웠는지 그런 것들에 예, 뭐 그런 것들이 대표되어 있어요. 선물을 이제 꽃다발을 받았는데 그거를 저희 이제 작업실에 갖다 놓으니까 어느 순간 이렇게 휘어져 있더라고요. 예, 말라서 그 모습이 어떻게 보면 좀 애처로워 보이기도 하고, 예, 어떤 제 모습을 좀 비춰서 봤을 때 이런 모습이나 형태나 이런 것들이 좀 마음에 와닿아서 그리게 됐습니다. 제 주제를 생각해 보면 흔한 것들, 그동안 살면서 이렇게 언제나 주변에 있는 것들이지만 자세하게 보지 않고 흘려보냈던 것들을 소재로 삼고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자신의 경험에 비추어서 어떤 모습으로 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